이 하의 컬러에 이 상의 컬러 어울리나? 라는 생각 해보신 적 있나요? 저는 예전 컬러 조합을 잘 못했을 때 출근 전 옷을 입을 때마다 어울리는지 안 어울리는지 고민하느라 일찍 일어나도 출근 시간이 늘 빠듯했어요. 그런데 컬러 조합을 공식처럼 만들었더니 고민하는 시간이 확 줄더라고요. 대표적으로 블랙 바지에 네이비 상의는 비슷한 컬러라 잘 어울릴 것 같지만 막상 입으면 칙칙하고 어딘가 이상하게 안 어울립니다. 오늘은 누구나 집에 있는 상하의 컬러들 중에서 쿨 톤 세 가지, 웜 톤 두 가지 컬러 조합과 코디 방법, 주의사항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준비됐으면 출발! 짠! <laughs> 이렇게 쨍한 초록 컬러에는 화이트가 가장 어울리는 꿀조합입니다. 웜 톤 초록색의 화사함을 흰색이 가장 예쁘게 살려주기 때문인데요. 만약 하의를 화이트가 아닌 베이지로 코디한다면 어떨까요? 흰색과는 다르게 화사하게 돋보였던 초록색이 톤 다운돼 보여서 어두운 분위기가 들죠. 이렇게 비비드하고 쨍한 컬러는 흰색이나 블랙 등 대비가 극적인 컬러와 매치해야 산뜻하게 살아나요. 이런 톤 다운된 베이지 컬러는 초록색도 화사한 컬러보다는 톤 다운된 컬러로 매치하는 게 더 잘 어울립니다. 그래야 컬러의 밸런스가 잘 맞아요. 그럼 비슷한 초록색은 어떨까요? 음, 갑자기 아, 초록색 피망이 된 것 같네요. 튀는 컬러에 이렇게 깔맞춤 룩은 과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피해주세요. 절대 절대 좋지 않아요. 이렇게 쨍한 초록색을 입었지만 뭔가 허전하죠. 이럴 땐 실버 주얼리가 아니라 이런 골드 주얼리로 화사함과 세련됨을 배가시켜주고 가방이나 신발은 최대한 심플한 스타일을 선택하는 게 좋아요. 너무 장식이 돋보이거나 디자인이 복잡하면 초록색의 매력을 집중시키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또 초록색을 매번 화이트랑만 코디할 수 없죠? 초록색과 또 다른 꿀조합은 블랙이에요. 흰색과 이렇게 매치했을 때는 굉장히 화사했는데 반대로 블랙과 이렇게 매치하니까 차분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화이트와 마찬가지로 초록과 블랙도 꿀조합이라는 거 기억하세요. 쨍한 초록색과 밝은 초록색의 깔맞춤, 쨍한 초록과 어두운 베이지 코디보다 화이트와 블랙에 매치해야 쨍한 초록의 매력이 폭발한다는 거 이해되셨죠? 짠! 이번에는 연한 핑크와 그레이 컬러의 쿨 톤 조합인데요. 연한 핑크는 부드럽고 여성스러운 느낌이고 그레이는 중성적이고 고급스러운 느낌이죠. 그래서 이 조합은 세련되고 품격 있는 스타일을 완성시키는데 아주 이상적이에요.
늘 그레이를 블랙이나 화이트, 네이비 등 무채색으로만 코디하셨다면 이 컬러 조합 집중합니다. 상의는 연핑크, 하의를 그레이로 코디하면 안정적이고 세련되고 분위기 있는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어요. 좀 무난하고 은은하지만 절대 평범하지 않습니다. 반대로 그레이 컬러를 상의로, 핑크 컬러를 하의로 매치하는 것은 그닥 추천드리지 않아요. 네, 맞아요. 바로 상하의 밸런스가 잘 맞지 않기 때문인데요. 만약 연한 핑크의 상의를 그레이로 코디한다면 제가 입은 이렇게 짙은 그레이보다는 이렇게 연한 그레이 컬러로 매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참고하세요. 연핑크와 그레이 조합은 같은 계열의 톤이 아니기 때문에 대비가 극적일 필요는 없어요. 둘 다 연한 파스텔 컬러 톤으로 코디를 해도 좋습니다. 제가 코디한 것처럼 연한 핑크와 조금 짙은 그레이를 해도 되고 연한 핑크에 연한 그레이 색상을 매치해도 좋습니다. 그리고 연한 핑크 상의에 어울리는 다른 그레이 컬러는 이렇게 연한 그레이가 있고요. 더 어두운 차콜 컬러가 있어요. 네, 차콜 컬러랑 매치해도 좋죠. 그래서 핑크와 그레이 톤을 연하던 중간 톤이던 진한 톤이던 다 어울린다는 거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연한 핑크와 그레이 톤의 조합은 다 이렇게 안정적이고 어두워요. 이렇게 차콜 컬러랑 핑크를 매치하니까 핑크가 더 여성스럽고 섹시한 이미지까지 줄 수 있습니다. 좀 지적이고 섹시하기까지 하죠. 그러면 이 차콜보다 더 어두운 블랙으로 매치하면 어떨까요? 선명하고 이렇게 도시적인 느낌이 들죠? 하지만 연한 핑크의 은은하고 매력적인 분위기는 감소합니다. 이유는 연한 핑크는 톤을 희석했기 때문에 이 쨍한 블랙보다는 희석한 그레이 톤이 연한 핑크를 더 고급스럽게 받쳐주기 때문이에요. 이해하셨죠? 자, 이번에는 비슷한 컬러끼리인 연한 핑크와 진한 핑크를 이렇게 매치하면 어떨까요? 대비가 확실하지만 연한 블루와 네이비만큼 세련된 느낌은 없어요. 대부분 이렇게 같은 계열의 컬러 매칭을 해야 어울린다고 생각하지만 핑크 계열은 오히려 각각의 컬러를 매력적으로 살려주지 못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면서 저처럼 이 조합이 이상하다고 느낀다면 컬러 감각 세포들이 살아나고 있으신 거예요. <laughs> 하지만 이 꿀조합인 연한 핑크와 그레이 컬러의 조합의 단점은 자칫하면 올드하고 에너지가 다운된 느낌을 줄 수 있어요. 이럴 땐 톤을 맞춰서 생기 있는 이런 쿨 톤 메이크업을 해주고요. 이렇게 감각적인 스타일의 실버 주얼리를 매치해서 멋스러움과 트렌디한 분위기를 줄 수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에너지를 up시켜줄 수 있는 은은한 핑크와 그레이 톤의 트윌리를 같이 매치해도 좋고요.
화이트 샌들이나 실버 구두로 영한 느낌을 주는 것도 좋습니다. 쿨 톤 코디의 실버 화이트 슈즈는 필수템이에요. 어때요? 액세서리를 하고 안 하고의 차이 굉장히 많이 나죠? 옷도 중요하지만 액세서리를 멋스럽게 해야 세련된 느낌을 배가시켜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스카프 매는 법이나 옷에 어울리는 주얼리, 가방, 신발 고르는 게 의외로 어려운데요. 해리스 초이스 네이버 밴드에서는 옷과 액세서리 조합을 직접 보여주고 라방을 하고 있습니다. 더 세련되게 스타일링을 하고 싶다면 네이버 밴드를 가입해주세요. 가입한 분들에게만 세 가지 혜택이 있습니다. 첫 번째, 퀴즈를 통해서 패션이나 뷰티 아이템을 증정하는데, 저는 피부가 극도로 예민해서 안 써본 화장품이 없고 정말 순한 천연 화장품을 써야 트러블이 없습니다. 또 심플하고 세련된 옷을 좋아해서 질 좋은 제품들을 선호하는데요. 제가 직접 select한 제품들을 다양한 이벤트를 통해서 무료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또 두 번째, 오프라인 만남의 기회가 있는데요. 저와 오프라인으로 만나서 함께 식사도 하고 패션에 대한 다양한 썰도 풀면서 스타일링에 대해 더 딥하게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시간도 갖고 있습니다. 그동안 모임은 스타일 챌린지 멤버들과 진행했는데요. 이제는 밴드에 계신 분들과 하려고 합니다. 세 번째, 귀찮은 오프라인 쇼핑 때문에 온라인 쇼핑을 많이 하는데요. 온라인 쇼핑은 편리하지만 실패 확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가지고 있는 옷의 활용도가 아주 낮죠. 해리스 초이스가 꼼꼼하게 검증한 픽한 제품을 구매하시면 실패 확률이 제로에 가깝습니다. 활용법도 알려드리고요. 구독자분들만 가입할 수 있으니까 서두르세요. 쿨 톤인 연한 블루 상의와 네이비 하의는 비슷한 컬러라서 아주 잘 어울립니다. 어때요? 잘 어울리죠? 네이비 컬러를 더 돋보이게 받쳐주는 이 연한 블루와의 매치가 아주 세련되고 도시적인 분위기를 연출해요. 난 웜 톤인데 하시는 분들도 이 매칭을 해보고 본인도 아주 잘 어울린다고 하시는 조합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이 네이비 상의와 연한 하늘색, 소라 색상의 이런 매치는 잘 어울리지 않아요. 만약 이렇게 매치를 한다면 상의 이너로 화이트를 반드시 매칭해야 어울립니다. 혹은 이너가 필요 없는 상의라면 아우터를 화이트로 반드시 걸쳐줘야 톤의 밸런스가 맞아요. 이렇게 매치할 때는 상의가 너무 무겁기 때문에 상의에 화이트를 적절히 섞어줘야 밸런스가 맞습니다. 참고하세요. 연한 블루와 네이비처럼 상하의 톤을 비슷하게 가져가지만 컬러 대비가 극적일수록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해요.
다른 예시를 들어볼까요? 연한 블루 상의에 네이비보다 이렇게 비슷한 톤의 중간 톤의 블루 색상을 매치하면 어때요? 네이비 색상을 입을 때가 훨씬 더 스타일리시하죠? 이렇게 비슷한 톤으로 매치하는 것보다 극적으로 이렇게 코디했을 때가 훨씬 더 스타일리시한 느낌을 연출하죠? 자, 이번에는 네이비 하이보다 더 짙은 블랙을 한번 입어보면 어떨까요? 대비는 확실한데 이 네이비보다 단조롭고 너무 무난한 느낌이에요. 연한 블루 상의에 같은 계열의 색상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흔히 하는 패션 실수가 이 연한 블루에 하의를 이렇게 짙은 베이지 컬러로 매치하는 경우가 굉장히 흔하고 일반적이에요. 하지만 이 조합은 세련된 조합이 아닙니다. 상의는 쿨 톤, 하의는 웜 톤이라서 서로 시각적 충돌을 일으키기 때문인데요. 세련된 코디를 하고 싶다면 이렇게 어울리지 않는 cool tone, warm tone의 조화는 피하는 게 좋습니다. 연한 블루와 중간톤 블루 조합, 연한 블루와 블랙 조합, 연한 블루와 진한 베이지 조합보다 연한 블루와 네이비 조합이 왜 꿀조합인지 아시겠죠? 연한 블루와 네이비 조합의 단점은 상하의가 같은 계열이라서 다소 밋밋하고 평범하다고 느낄 수 있어요. 이럴 때는 쿨 톤에 맞게 주얼리나 스카프, 벨트 등 액세서리를 활용해주세요. 예를 들어 실버 주얼리나 화이트 스니커즈, 혹은 제가 이렇게 신은 실버 구두로 포인트를 주면 액세서리를 착용하지 않을 때보다 훨씬 더 세련돼 보입니다. 액세서리를 하고 안 하고의 차이가 얼마나 극적인지 한번 비교해보세요. 액세서리 활용을 안 했을 때, 했을 때 같은 옷, 다른 느낌이죠? <laughs> 이처럼 옷을 잘 입으려면 가장 중요한 게 컬러 매칭과 어울리는 액세서리를 적절히 활용하는 거예요. 참고하세요. 아이보리와 연한 민트의 웜 톤 꿀조합인데요. 다양한 파스텔 컬러 조합 중에서도 이 컬러를 가지고 온 이유는 아주 사랑스럽고 우아한 컬러 조합이기 때문입니다. 아이보리 컬러는 다양하게 많지만 이렇게 연한 민트와 코디하는 조합은 거의 못 본 것 같아요. 아이보리 컬러와 연한 민트를 같이 매치하면 안정감 있는 부드러운 인상과 우아하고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해요. 인상이 강하다는 소리를 많이 듣는 분들은 이 조합 꼭 시도해보세요. 달라진 이미지에 놀라실 겁니다. 연한 민트에 같은 계열의 약간 어두운 민트를 매칭하면 어떨까요? 아이보리와 코디한 것보다 조금 어둡고 탁한 느낌을 주죠? 이렇게 컬러 톤이 약간 비슷한 tone on tone 코디는 아주 밋밋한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럼 아이보리보다 좀 더 어두운 베이지 컬러는 어떨까요? 어울리기는 해도 이 컬러 조합은 약간 어둡고 화사한 민트 컬러가 돋보이지 않죠? 자칫하면 힘없어 보이는 올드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는 컬러 매칭이에요. 연한 민트와 톤 다운된 민트, 연한 민트와 베이지, 연한 민트와 아이보리 비교해보면 왜 세 번째가 꿀조합인지 아시겠죠? 그리고 이렇게 파스텔 톤의 은은한 조합은 진주 목걸이와 같이 매치하면 아주 우아하고 여성스러운 느낌을 배가시켜줍니다. 만약 스카프를 걸친다고 하더라도 튀는 컬러보다는 같은 계열의 은은한 톤으로 매치해야 훨씬 더 우아한 느낌을 줄 수 있다는 거 참고하세요. 짠! 이번에는 연한 하늘색과 다크 그린의 쿨 톤 조합이에요. 다크 그린이 웜 톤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노란기가 없이 파란색이 들어간 그린은 쿨 톤에 속합니다. 이렇게 코디하면 야, 저 사람 진짜 세련됐다 라는 이미지를 심어줄 수 있어요. 컬러톤의 대비가 이렇게 극적일수록 세련된 느낌을 주죠. 상의는 하늘색으로 가볍게, 하의는 다크 그린으로 어둡게 코디하면 굉장히 안정적인 느낌을 줍니다. 그러면 상의를 비슷한 그린 계열로 코디하면 어떨까요? 비교 한번 해볼게요. 하늘색과 이렇게 비교했을 때 멋스럽고 세련된 느낌이 들지 않습니다. 이렇게 비슷한 컬러톤을 어설프게 매치하면 이렇게 어정쩡한 분위기를 연출하니까 같은 톤이라도 대비가 확실하거나 전혀 다른 컬러로 매칭하는 게 오히려 더 낫습니다. 그럼 전혀 다른 컬러인 노란색은 어떨까요? 짠! 어때요? 이렇게 컬러 대비가 확실한 노란색과 다크 그린을 매치했을 때 뭔가 산뜻한 느낌이 들긴 하지만 너무 튀어서 따로 노는 느낌이 들어요. 이 조합은 베스트 꿀조합은 아닙니다. 초록색보다는 잘 어울리지만 조화가 무난하지도 않고 서로 따로 노는 느낌이 들죠. 이처럼 초록색과 다크 그린의 조합, 노란색과 다크 그린의 조합, 다크 그린과 하늘색의 조합을 비교해보면 왜 세 번째가 베스트 꿀조합인지 아시겠죠? 자, 이 조합의 단점은 소재나 미세한 컬러 차이에 따라서 다소 무거울 수 있어요. 그럴 땐 지금 제가 입은 것처럼 화이트를 아우터로 걸치면 더 화사하고 예쁩니다. 만약 아우터를 걸칠 필요가 없는 옷이라면 가방을 화이트로 매치해서 화이트의 비율을 적절히 섞여주는 게 좋아요. 혹은 벨트나 신발을 화이트로 맞춰서 톤의 밸런스를 화사하게 맞춰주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주얼리를 함께 코디한다면 이 골드보다는 실버가 훨씬 더 잘 어울려요. 쿨 톤 코디이기 때문에 더 멋스럽고 세련된 도시적인 분위기를 배가시켜 줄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또 다른 분위기를 내고 싶다면 차가운 그린톤의 스카프를 매치해서 색다른 느낌을 가져가는 것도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코디는 액세서리를 활용하면 할수록 더 다양해지고 코디하는 실력이 점점 늘 수밖에 없어요. 자, 정리하자면 쿨 톤인 연한 블루와 네이비의 꿀조합, 연한 핑크와 그레이톤의 꿀조합, 연한 하늘색과 다크 그린의 꿀조합, 웜 톤인 초록색과 화이트의 꿀조합, 아이보리와 연한 민트색의 꿀조합. 잘 익히셨죠? 이제 옷장문을 열고 제가 알려드린 옷이 있다면 조합해서 매치해보세요. 혹은 한 가지만 있다면 옷을 구매하실 때 늘 샀던 컬러만 사지 마시고 꿀조합 컬러들을 사셔서 이렇게 매칭해보세요. 어떤 소재나 디자인을 사야 할지 막막하다면 매주 라방에 소개하는 해초 제품을 경험하는 것도 실패를 줄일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하단 참고하세요. 혹은 이렇게 같은 계열의 민트 색상의 진주 이어링을 했을 때 훨씬 더 화사하고 우아한 느낌을 연출할 수 있다는 거 팁으로 또 가져가세요. 매번 입는 블랙, 화이트 조합에서 살짝 벗어나서 새로운 매칭을 해보면 나도 이런 컬러가 어울렸어? 하실 겁니다. 모든 사람은 완벽한 쿨 톤도 아니고 완벽한 웜 톤도 아니에요. 그래서 모든 사람에게 안 어울리는 컬러라는 건 없습니다. 안 어울리는 코디만 있을 뿐이에요. 패션으로 변화된 여러분의 새로운 인생을 응원합니다. 아, 오늘 스토리는 천육백만 원으로 사업을 시작하고 노점에서 물건을 판매한 <laughs> 사연인데요. 처음 언니와 사업을 시작할 때 자본금이 천육백만 원이 다였어요. 그것도 인테리어에 팔백만 원을 쓰고 보증금 오백만 원을 빼니 삼백만 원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그 말은 매장에 물건을 세팅할 돈이 삼백만 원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그 당시 도매 매장은 한두 평 규모에도 주얼리라고 하면 몇 천에서 몇 억까지 세팅을 했는데 그런 매장이 저희 매장 바로 앞에 떡하니 자리 잡고 있더라고요. 마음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저희는 고작 삼백이 전부였기 때문에 앞 매장처럼 도매 매장을 물건으로 승부할 수가 없어서 소매 매장처럼 물건을 듬성듬성 디피해서 판매를 해야만 했습니다. 벽장의 칸칸마다 그린톤, 핑크톤, 블루톤, 베이지톤 이런 식으로 컬러별로 예쁘게 디스플레이를 했어요. 그땐 전략이 아니라 어쩔 수 없는 방법이었는데 그 방법이 먹힌 거예요. 도매 물건은 대부분 소매 장사를 하는 분들이 구매하러 오기 때문에 저희가 소매 매장으로 컨셉을 잡고 세팅을 하니까 물건이 잘 보인다, 디피가 너무 예쁘다, 디피한 그대로 전부 다 주세요 하면서 디피용으로 산 소품까지 판매하게 되었어요. 그렇게 열심히 판매에 재미를 붙이고 있는데 어느 날 상가 관리소에서 공문이 온 거예요. 이 주 동안 세일 행사를 할 계획인데 모든 업체가 돌아가면서 매대 행사를 진행해서 매출을 많이 올리라는 공지였습니다.
매대 행사는 매장이 아니라 밖에서 노상으로 판매를 하라는 그런 공문이었어요. 밖에서 노상으로 물건을 팔라고 테이블 깔아놓고, 저는 많은 알바를 해봤지만 노상에서 물건을 팔아본 적은 없어서 조금은 창피했어요. 그래도 어떻게 해야 되는 일이니까 해야지 했는데 문제는 인력이 부족했습니다. 매장에 한 명, 밖에서 한 명, 그리고 물건을 가져다 주고 왔다 갔다 해야 하는 사람 필요했는데 며칠 행사에서 알바를 구할 수도 없고 대략 난감했는데 마침 제 친구가 서울 친척집에 놀러 온 김에 저희 매장에 잠시 들렸어요. 제 친구에게 매대 행사를 하라는데 아, 난감하다고 했더니 헉, 재밌겠다고 하면서 흔쾌히 자기가 돕겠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저와 제 친구는 매대 행사를 나갔습니다. 옆에서는 신발, 가방, 뭐 앞치마 이것저것 올려놓고 막 지나가는 사람들을 불러세워서 능숙하게 판매를 하는데 경험이 없던 저는 소심하게 보세요, 예뻐요, 직접 만들었어요, 자신 없는 이렇게 목소리를 냈는데 저보다 더 내성적인 내, 제 친구가 적극적으로 홍보를 하는 거예요. 헉, 이거 제 친구가 만든 건데요. 진짜 예쁘죠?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핀이에요. 이것도 보세요. 이건 마지막 하나 남은 거예요. 하면서 제가 이렇게 디자인하고 만든 그 핀이나 헤어핀이나 귀걸이를 자부심 넘치는 표정으로 <laughs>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네, 그때부터 저도 자신감이 생겨서 언니 보고 가세요. 이거 제가 직접 디자인해서 만든 거예요. 이태리 장인도 부럽지 않은 디테일 꼭 보고 가세요. 이렇게 한번 보세요. 아, 진짜 예쁘죠? 디테일 예술이죠? 하면서 큰 소리로 판매를 하는데 두 시간이 지나니 더 이상 팔 물건이 없었어요. 하다 보니 점점 능숙해지더라고요. 어머 언니 이거 진짜 잘 어울리겠다. 이런 건 어울리는 사람이 하고 있어야 잘 팔아요. 한 바퀴 돌고 오면 물건은 없어요. 있을 때 가져가세요. <laughs> 저희 멘트에 <laughs> 웃으면서 구경하고 젊은 언니들이 참 열심히 산다며 일부러 핀을 사주기도 하고 잔돈은 음료수 사 먹으라고 팁으로 주시기도 하고 그렇게 몇 날 며칠을 친구와 함께 재미있게 노상으로 매출을 열심히 올렸습니다. 그런 경험을 하고 나니까 장소가 어디든 세상 물건은 <laughs> 다 팔 수 있겠다는 이렇게 자신감이 생기더라고요. 막상 해보면 아무것도 아닌데 하기 전에는 다 두려움과 막막함이 있죠. 새로운 경험을 통해서 자신감을 쌓아온 그 수많은 시간들이 지금의 저를 여기에 있게 한 원동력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가끔씩 동대문을 갈 때면 노상에서 물건을 판매하고 계신 분들을 보면 그때 생각이 떠오르면서 입가에 미소가 지어지더라고요. 아, 저거 저렇게 팔면 안 되는데, 아, 저거 내가 가르쳐 줄까? <laughs> 막 그런 생각도 들고. 이렇게 우린 매일 추억을 저금하잖아요. 그 추억이 차곡차곡 쌓여서 더 단단한 내면의 자산을 만들어가는 것 같아요. 오늘도 저 해리스 초이스와 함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절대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은 컬러별 원피스와 어울리는 스카프 알려드릴게요. 지금까지 패션 마스터 해리스 초이스였습니다. 필승!